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자기중심적 신앙의 위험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도시의 콘크리트 빌딩 숲속에 갇혀 살다 보면 현재 시골의 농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논농사는 벼를 심고 벼가 뿌리를 내리기까지 논에 물을 가득 채워주어야 합니다. 이때 가뭄이 오면 물이 부족하여 심어놓은 벼가 말라서 시들기 때문에 농부들은 이웃과 의논하여 농수로에 내려오는 물을 순서를 정하여 자기 논에 물을 댑니다. 그런데 약속을 어기고 자기 논에 먼저 물을 대기 위하여 남몰래 물꼬를 틀어버리는 사람이 있어 사이좋은 이웃 간에 물꼬 싸움이 벌어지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사자성어 아전인수란 말이 나온 것입니다. 아전인수란 자기 논에 물대기식으로 이기적으로 남이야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이 자기 유리한 쪽으로 행하여 마침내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인간의 속성이 신앙생활에도 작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아전인수격으로 해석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이단과 교주가 생겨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사용하여 타락함으로 자기 영혼만이 아니라 자기를 따르는 자들도 멸망케 하는 참혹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수행할 때 환경에 따라 내가 조금 불리하면 말씀의 물꼬를 틀어버리듯 자기 합리화하여 변개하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는 분입니다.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독생자를 죽여서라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말씀은 바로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시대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변치 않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변하는 것이지요.
성경을 헬라어로 카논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표준, 기준, 잣대라는 뜻입니다. 맞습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 삶의 판단 기준이요 잣대인 것입니다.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면 말씀에 비추어 보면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 신실한 말씀을 의지하는 자는 절대 실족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 내비게이션이 되고 여러분의 인생사의 판단 기준이 되는 잣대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 입맛에 맞게 아전인수격으로 받아들였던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운동력 있는 말씀의 검이 내 속에서 내 인격을 수술하여 언행이 달라지게 하시고, 시들어가는 내 영혼을 수술하여 소성케 하시고, 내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병든 몸을 치료해 주셔서 거듭난 심령으로 영혼을 섬기는 행복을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